간혹 이제 차량을 먼저 주시고 돈을 받지 않고 뭐 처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차량은 무조건 100% 현금을 받으신 후에 운송 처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이유는 현금을 받고 차량을 가져간 후에 차량에 이상이 있다고 하면서 추가로 감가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내 차를 내가 갖고 있지도 않고 소유자는 나로 되어 있는데 이 차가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상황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차량은 100% 현금을 다 계좌로 입금을 받고 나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사기 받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 쪽지를 받는 차주분이 얼마나 연세가 있는지는 저는 알 수가 없지만 가끔 이제 그런 쪽지를 받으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엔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굉장히 고마워하세요. 좋은 금액에 차를 보낼 수 있어서. 그리고 이런 거는 젊은 분들은 아무래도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보통 시세를 많이 파악해서 문의를 주시기 때문에 저희도 깔끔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하면 좀 그렇지만 시세보다 가격을 엄청 많이 뭐 예를 들어 200만 원에 수출이 나가는, 저의 마진까지 포함돼서 수출이 나가는 가격이 200만 원인데 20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다, 아니면 또 그 이상 금액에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경우에는 뭐 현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감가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200만 원에 수출 나가는 거를 막 250, 300만 원입니다 하고 만나갖고 사실은 뭐 저희가 구매 가능한 금액은 뭐 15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차량을 판매하시는 입장에서는 조금 당혹스러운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좀 차주분들도 당황해 하시는데 일단은 또 직접 와갖고 차를 검수하면서 판단하고 계시니 그 금액이 맞겠거니 하면서 보내는 분들도 계시는데, 차량이 예상한 금액보다 너무 벗어났다 하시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차량 매각을 안 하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면서 대화를 끝내시면 됩니다. 억지로 차를 뺏어갈 수도 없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고차 수출 시장에서는 모든 차량이 다 나가는 것은 또 아닙니다. 수출 시장에서 나가는 차량들은 보통 현대 기아차들은 잘 나가고요. 그리고 연식 제한이라고 있어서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2011년식부터 생산된 차량들을 가져간다던가, 어느 국가에서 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가져가지 않고요. 네. 그리고 옵션이 있어야지만 가져가는 차량들도 있고, 어떤 국가들은 연식이나 뭐 디젤, 뭐 엔진 종류 상관없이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화물차랑 또 이런 택시 차량들도 가져가기 때문에 택시 차량들도 수출 단지에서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화물차, 또 택배 차량, 1톤부터 더 큰 차량, 그리고 버스 차량도 많이 가져가는데 구조 변경된 것들은 또 생각보다 좋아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일반 버스인데 캠핑카로 이제 구조 변경을 했다던가, 또 국내 중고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튜닝을 많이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튜닝을 많이 해버리면은 수출 시장에서는 감가가 <laughs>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단은 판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량을 전후 좌우 내장하고 내부에서 내부 시트나 계기판 보이게 해갖고 한 두세 장 더 촬영을 해서 문의를 하시면은 이제 수출업자든 국내 내수 딜러분들이든 이 차량 번호를 통해서 사고, 보험 이런 이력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소유자 변경건 같은 것들을. 그러면 그것을 기반으로 차량의 시세를 판단하여서 차량을 판매하시는 차주분께 전달을 드리고, 그 금액이 괜찮다 싶으면은 차량 검수를 통해서 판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검수를 위해서 약속을 잡고 만나게 되면은 말씀하지 않았던 사고 같은 경우가 발생할 경우 이제 좀 감가가 이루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해서 차량의 최종 시세를 듣고 만족스러우셨다면은 바로 차량을 매각하시면 되시고, 간혹 이제 차량을 먼저 주시고 돈을 받지 않고 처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차량은 무조건 100% 현금을 받으신 후에 운송 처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이유는 현금을 받고 차량을 가져간 후에 차량에 이상이 있다고 하면서 추가로 감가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내 차를 내가 갖고 있지도 않고 소유자는 나로 되어 있는데 이 차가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상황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차량은 100% 현금을 다 계좌로 입금을 받고 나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사기 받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판매하시게 되면은 말소 처리를 하거나 소유자 이전 처리를 통해서 차량에 대한 권한은 끝나고 보험 처리 통해서 먼저 납부하셨던 것만큼 남은 기간은 환급받으면서 차량에 대한 소유권은 종료됩니다. 이렇게 해서 중고차 판매에 대한 방식을 세 가지 정도 소개해 드렸는데요. 차량을 똑똑하게 판매하는 것도 구매하는 것만큼 중요한 사항이죠. 귀찮다고 한 곳만 알아보지 마시고 여러 곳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수출 고고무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